네모 안에 알맞은 식은 얘는 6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요거를 등호 반대편으로 넘깁니다. 마이너스 2분의 x 빼기 5는 마이너스 네모를 넘기면 플러스 네모가 되겠죠. 이렇게. 자, 우리가 지금 네모를 알고 싶어 하는 거니까 6으로 통분해 볼게요. 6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3, 6분의 3을 곱하면 되겠죠. 3x 마이너스 15. 자, 6으로 한 번에 써봅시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3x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죠. 계산해 볼게요. 6분의 마이너스 5x. 여기서 계산해도 돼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5x. 요거 요거 더하면 18이죠. 여기서 계산해도 돼요. 플러스 3 플러스 15니까 플러스 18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9번의 답은 2번이 되겠네요. 2번 네모는 요게 네모였으니까 요거를 계산해주면 네모가 되는 거였으니까 2번.